어, 어, 예, 뭐 주말에 장비 반납이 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왜 주말에 장비 반납을 해? 사실은 장비 반납을 하지 않았다. 이 새끼가 야 인마! 선배가 야 이 새끼야 너 뭐하는 새끼야? 그러는데 자, 이제 이런 사건이 이제 벌어지고 나서 과장님이 또 고민하십니다. 아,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 그래가지고 이제 후배 장교들 저하고 인사과장 불러. 상호야, 인사과장, 통신장교가 왜 그러는 걸까? 그 내가 말씀을 드려서 통신장교가 좀 외롭고 주변에 친한 사람도 없고 조금 그런 것 같다. 그리고 저희가 조금 너무 선배인데 좀 선배를 함부로 대한 거 있, 있는 것 같다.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먼저 고백을 했어. 과장님도 그래 너네들도 너무 심했다. 너네들도 후배인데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저하고 인사과장이 혼났어요. 과장님한테. 너희도 아무리 그래도 막 군대고 너네가 후배인데 선배 무시하지 마라. 선배한테 함부로 대하지 마라. 그래서 죄송합니다 했어. 근데 내 동기 그 인사과장은 그래도 열 받는 거야. 근데 이제 어떤 사건이 발생했냐. 또 호국훈련을 나가서 이제 과장님이 우리들한테 교육을 했어. 장교들한테 교육을 했어요. 통신장교 나쁜 사람으로 몰지 마라. 통신장교는 우리가 조금 더 사랑과 관심을 주면 변할 것이다. 저 친구가 하겠다는 거 믿어줘라. 통신장교가 갑자기 차를 쓴다는 거야. 훈련이 나가 있는 상황이에요. 전 인원이 대대원 다 훈련 나가 있는 상황이에요. 주말에 장비 반납을 한대. 근데 우리 군수과장님이 야 주말에 장비 반납을 한다고? 주말에? 어, 어, 예, 뭐 주말에 장비 반납이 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왜 주말에 장비 반납을 해? 지금 훈련 기간이라 안 돼, 마. 과장님이 야야 군수과장 우리 다 서로 이해해주기로 했잖아. 그냥 좀 해줘라. 주말에도 일하는 거 고생하는데 훈련장에서 다 위장크림 바르고. 근데 군수과장님이 예 알겠습니다. 배차 내겠습니다. 그래서 배차를 레토나로 안 하고 베르나를 배차를 내줬어. 토요일에 베르나 운전병이랑 이제 장비 반납을 하러 가는데 과장님이 또 천사여서 과장님이 통신장교 불러. 통신장교 그래도 다른 부대 가서 장비 반납하러 갔는데 부대 가서 숙소 가서 샤워도 좀 하고 전투복도 깨끗하게 갈아입고 깨끗하게 하고 가라 이렇게 한 거야. 예 알겠습니다. 토요일날 그리고 내 동기 인사과장이 아 씨발 아무리 봐도 저거 아닌데 구라 같은데 한 거야. 그 내가 야 그만 좀 해라. 선배가 그런다는데 너 왜 못 믿냐. 그래서 주말에 장비 반납 저 거짓말 같은데. 야 그러지 말랬지 과장님이. 그래서 아 아닌데 이러는 거야. 그렇게 장비 반납을 하고 왔어. 그리고, 그리고 끝난 줄 알았지. 그 장비 반납한 운전병이 갑자기 찾아오게 됩니다. 운전병이 고백해요. 사실은 장비 반납을 하지 않았다. 그 운전병도 안 거야. 이 썩은 동아줄을 내가 잡고 있으면 나도 나중에 영창 갈 수 있다. 나도 이 사람 따라갔다 좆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복귀하자마자 걔가 고해성사를 해. 사실은 저는 장비 반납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디 갔다 왔어 통신장교랑. 저는 결혼식을 다녀왔습니다. 누구 결혼식? 통신장교의 아는 누나 결혼식을 다녀왔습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부페를 먹여주면서 너도 똑같은 공범이니까 얘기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호국훈련 기간 중에 부대 차량을 배차를 받아서 장비 반납을 안 하고 그 차량으로 운전병이랑 같이 자기 지인 결혼식을 간 거야. 호국훈련 중에. 남들은 다 훈련 나와 있는데 당연히 휴가는 못 쓰죠. 결혼식을 가고 싶었던 거야. 전투복 입고? 또 전투복 입고 갔다 왔대. 자기도 밥 먹었대. 근데 그 밥 먹었으니까 너도 조용히 하라 했대. 근데 걔는 비용신 내가 네 말 들었다고 좆될 일이 있냐? 오자마자 복귀하자마자 얘기를 한 거야. 그래가지고 복귀해서 통신장교 불러서 다른 선배가 통신장교 너 장비 반납하고 온 거 맞아? 예, 반납하고 왔습니다. 결혼식이 청주 쪽이었나 그랬어. 야, 너 근데 청주 쪽에서 너 과속했다고 딱지 날라왔는데 떠본 거야. 어? 청주 저 안 가는데 말입니다. 아니요, 지금 군단에서 군수에서 연락이 왔어. 너 그 차량 그 과속에 찍혔다고. 너 근데 청주 갔다 왔니? 너 분명 장비 만나면 그쪽이 아닐 텐데? 떠본 거지. 그때 통신장교가 군수과에서 토요일인데 전화가 왔습니까? 그런 거야. 지도 안다는 거지. 토요일에 전화 안 온다는 거. 야, 너 어디 갔다 왔어? 예? 아, 그냥 장비 반납 하는 김에 뭐 아는 누나 결혼식 갔다 왔습니다. <laughs> 대놓고 얘기하는 거야. 야, 너 장비 반납도 안 했잖아. 예, 장비 반납 하러 갔는데 뭐 그분이 시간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잠깐 들렸습니다. 이 새끼가 야 엄마! 선배가 야, 이 새끼야 너 뭐하는 새끼야? 그러는데 아니 참 뭐, 운전병이 이렇게 얘기합니까? 운전병도 같이 밥 먹었는데 말입니다. 참, 새끼 맛있게 먹어놓고 선배가 이제 그 얘기 듣고 야 통신장교 너 이 새끼야 하면서 막 너 임마 진짜 그러면 안 돼. 너 뭐하는 짓이야 임마 하면서 막 이거 정말 큰일 난다. 훈계를 했어. 근데 그냥 속에 경일끼지. 아무튼 이제 이 사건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보고를 했어. 대회장님이 담배를 피시면서 야, 그 통신장교 같은 친구들은 우리가 전역을 시켜줘야 돼. 그지? 야, 잘 모아놔라. 잘 모으고 있지? <laughs> 우리 인사과장이 저녁 전에 그 레포트였거든. 저녁 전에 그 사고 다 친 거 모아가지고 한 방에 보내려고. 징계 말고 한 방에 보내야 된다. 대장님이 저거는 한 방에 보내야 된다. 그냥 뭐 징계 그런 게 안 된다. 저건 한 방에 전역을 시켜야 된다. 어, 우리가 전역을 시켜주는 게 맞아. <laughs> 이렇게 된 거야 대장님이. 이제 그러고 있는 와중에 이제 호국훈련이었잖아. 근데 호국훈련에 다 임무 수행이 있기 때문에 당직은 서야 돼. 호국훈련 때 복귀 전날 복귀 전날 당직을 통신장교를 세웠어요. 왜냐면은 대장님한테 복귀 전날 당직을 쓰고 복귀 날은 바쁜데 당직 쓴 사람이 피곤하면 안 되잖아. 근데 업무 중요도가 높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어차피 이제 그 지통실 바로 옆에 제 텐트였어요. 그러니까 이 무슨 일 있으면 제가 나가면 되니까 통신장교 당직 근무를 세우겠다고 말씀을 드렸어. 대장님 세우래. 마지막 날에 당직 근무를 세웠어. 훈련 복귀하기 전날이야. 당직 근무를 세웠어. 당직 근무를 세웠는데 갑자기 훈련장에서 당직 사령이니까 아침 조음을 하잖아. 자, 지금부터 뛴걸음을 실시한다고. 뛴걸음 한다는 거야. 뛴걸음 할 수도 있지. 할 수도 있지. 근데 탄입대 탄입대가 있잖아. 탄알집 이렇게 있잖아. 탄입대가 있고 이제 탄알집을 넣잖아. 근데 뛴걸음 하기 전에 인사과장이 선배님 그거 탄알집 거꾸로 해서 집어넣으라고. 탄이 위에 있으니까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 말은 존나게 안 들어. 왜? 약간 앙숙이잖아. 통장님 그 거꾸로 넣으십시오. 빠집니다. 탄 빠집니다. 공포탄 빠집니다. 안 빠져! 안 빠져! 그리고 병사들을 인솔해서 뛴걸음을 했어. 그 야외 훈련장에. 좀 민간인들도 있는 야외 공원, 공원 같은 곳이거든요. 내가 그때 이제 지휘통제실 내가 운영하는 사람이었거든. 통장님 탄입대 탄 주십시오. 저는 항상 근무 교대할 때 탄 다 꺼내서 확인해요. 눈으로 다 직접. 대충 안 봐요. 다, 다 빼요. 다 빼고 확인 다시 집어넣어. 좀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탄 같은 경우는 무조건 공포탄 딱 다시 탁탁탁탁 세봤어. 아 씨발 두 발이 비네. 두 발이 비는 거야. 통장님 공포탄 두 발이 없습니다. 어? 아 분명 있었는데? 근데 민간인들도 있는데야. 아 대장님한테 대장님 공포탄 두 발이 없어졌습니다. 어디서? 방금 통신장교가 병력들 데리고 뛴걸음 했는데 제가 통신장교 뛴걸음 하기 전에 내가 탄, 탄을 내가 확인했어. 내가 눈 뜨자마자 만나자마자 본 게 그 탄 확인한 거였어. 뛴걸음 하다가 탄이 빠진 것 같습니다. 야, 그 새끼는 뛴걸음을 또 왜 했대? 모르겠습니다. 다 담배 딱 피우시면서 상호야 뭐하냐? 애들 모아라. <laughs> 훈련장에서 애들 다 모아, 대대원 다 모아가지고 지금 공포탄 두 발이 없어졌다. 대장님이 야 공포탄 두 발이 없어졌어. 어? 찾은 사람 대대장 포상 휴가. 애들이 와! 대장님이 야 호국 훈련장에서 보, 보물찾기 한번 해보자. 재밌는 분이었단 말이에요. 야 지나가는 민간인들 있잖아. 민간인들 고개 숙이고 뭐 주우려고 하면은 그거 못 잡게 해야 된다. 민간인들 주워가면 안 된다. 큰일 난다. 그래서 예 하고 대대원들이 와 난리가 난 거야. 와 하고 이제 보물찾기 보물찾기 와. 그래서 대대원들 막 뛰어다니면서 막 이 새끼들 막 찾으려고 눈깔 뒤집혀가지고 막 당연히 그렇지. 근데 대장님이 또 더 웃긴 건 뭔 줄 알아? 공포탄 누가 찾았는 줄 알아? 그다음 어 찾았다! 대장님 야 여기 있다! 야 내가 찾았다! 빨리 찾아라! 빨리 휴가 가자 얘들아! 그랬는데 또 지나가다가 또 또 주웠어. 대장님 야 젊은 애들은 이렇게 눈이 안 좋냐 하면서 대장님 주웠는데 야 니들 휴가는 끝났다 야 하면서 막 대장님 두 발 주워왔어. 그 존나 웃겼지 대장님이. 그게 이제 공포탄 부실 사건. 이제 그러고 이제 우리 부대 와가지고 다 복귀해가지고 대장님이 이제 지시하신 게 그거였어. 야 자꾸 통신장교한테 뭐 맡기지 마라. 통신장교 씨이오아이는 주지 마라. 통신장교한테 씨이오아이 접근 금지. 그거 누가 해야 돼? 씨이오아이 누가 관리해? 당연히 내가 관리하지. 왜? 대장님이 믿을 사람이 누구 있어? 김상호 다 너가 맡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선배한테 씨발 씨발 하면서 아 선배님 좀 진짜 예?